코우지 TV 좋아요, 구독 お願いします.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우지 TV의 코우지셰프입니다. 오늘도 도쿄에 와 있습니다. 니혼바시 가키가라초에 있는 스기타. 전에도 한번 리뷰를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12월 달에 저희 가라디나 끝나고 나서 바로 여기를 다녀왔습니다. 자, 바로 이분이 스기타상입니다. 최근에는 뭐 책이라든지 뭐 TV 출연도 많이 하시고 굉장히 지금 일본에서 제일 핫한 셰프가 돼버렸습니다. 지금 타베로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평가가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은 12월 달에는 2019년 도쿄, 전국에서 지금 2등이네요. 자, 이날 좀 밖에서 기다렸었기 때문에 처음에 계란찜을 주셨습니다. 장어가 들어간 계란찜이었습니다. 자, 원래는 이게 첫 번째 나왔어야 되는 열인데요. 이거는 토랑입니다. 토랑 위에는 하나는 이제 가라스미라고 해서 숭어알을 이제 갈아서 위에 올라갔던 거랑, 또 하나는 깨를 좀 올려주셨습니다. 처음에 회가 나오려고 하고 있는데요. 앞에서 가다랑어라든지 그리고 쥐치의 간이 지금 밑에 있었습니다. 자, 이것이 가다랑어입니다. 가츠오예요. 가츠오부시 할 때 가츠오. 자, 이거는 쥐치, 지퍼 만들 때 쥐치입니다. 이날 거의 베스트 중에 하나가 이 쥐치였었는데요. 쥐치가 원래는 쌀적에 아주 맛있는 생선은 아닙니다. 다만 이 간 때문에 이거를 간을 이제 싸 먹었을 때, 정말로 이거 그냥 행복입니다. 저도 이제 <laughs> 제 표정을 보십시오. 자, 이거는 연기 아닙니다. 진짜 맛있어서 울을 뻔했었습니다. 이날은 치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리고 이날은 12월 달에 했기 때문에 사실은 가다랑어는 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덜 맛있었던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도 맛있어요. 이것도 스기타산 스페셜티 중에 하나입니다. 고등어인데요. 고등어도 굉장히 이제 좀 사이즈가 커요. 이것도 물론 저도 한국에서는 거의 뭐 제주도 쪽에서는 많이 보는데, 사이즈가 아주 큰 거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좀 그 기름이 없는 경우가 있는데, 이 고등어 같은 경우에는 기름도 제대로 돼 있고, 이제 숙성도 기가 막히게 <laughs> 하셨기 때문에 정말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거는 대구의 컨입니다. 밑에는 ponzu 소스고요. 위에는 무를 갈아서 이제 고추랑 섞였던 아카오로시라고 한 거랑 이제 실파 위에 올라갔었습니다. 이것도 스기타상한테 왜 이렇게 맛있냐고 여쭤봤더니 물로 계속 씻은다고 하셨어요. 그게 비밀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근데 따뜻한 걸로 나오니까 더욱더 맛있더라고요. 크리미하고. 자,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것은 이것이 왼쪽에는 아귀의 간, 그리고 오른쪽에는 끄르인데요. 끄르를 이제 사카무시라고 해서 술로 쳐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된장에 숙성한 거라고 하십니다. 이 숙성도 거의 일주일 정도 하셨다고 하네요. 자, 이것이 아라마사라고 해서 이 사케랑 안키모를 먹었을 때 페어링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우주에서 제일 맛있는 안키모입니다. 저도 이 안키모에 대해서는 계속 계속 많이 연구를 하는데 스기타산만큼 이제 부드러우면서 비린내 하나도 없고 이런 맛이 어떻게 낼지는 저도 지금도 고민 중입니다. 이 안키모가 진짜 진짜로 맛있었기 때문에 이 그 된장 숙성한 것도 맛있었지만 조금 임팩트가 없이 좀 <laughs> 느끼는 했어요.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이것은 좀 모양새가 좀 잘라주셨던 건데 미리 이거는 방어의 가마살입니다. 이것도 이날 좀 맛있었던 것 중에 하나예요. 껍질은 아삭아삭하게 구워주셨고 안에는 굉장히 부드러운 질감으로 이제 방어 가마살을 구워주셨습니다. 자, 이것은 북반초계 간장 발라주시고 이거를 구운 겁니다. 이거는 바다장어 시라야키라고 해서 이것도 약간 쫄깃쫄깃한 질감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문어 야와라카니인데 위에는 겨자를 올렸습니다. 이거는 스지코라고 해서 왼쪽에는 그 연어알인데 이제 된장에 숙성한 거, 그리고 오른쪽에는 가즈노코라고 해서 청어알, 그 뒤에 있는 것이 샤코라고 해서 갯가재를 삶아서 이제 간장 베이스 같은 간이 되어 있는 거였습니다. 스지코랑 청어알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본 사람이 입맛이기 때문에 막 그렇게 짜게는 안 느꼈는데 한국 분이 입맛으로서는 조금 짜게 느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신에 이게 갯가재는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날 제가 안주도 전부 다 주세요 라고 해서 시켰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이미 스시 시작하고 있는데 저는 계속 안주를 먹었었습니다. 이것도 거의 한국에서는 본 적이 없을 정도 크기로 아주 큰 가리비를 간장에 팔아서 구워주셨습니다. 보통 이런 가리비 같은 <laughs> 경우에는 한 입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두세 번을 나눠서 먹었네요. 굉장히 큰 가리비였습니다. 자, 이제부터 스시가 시작할 건데요. 스기타산에서는 항상 고하다 전어부터 시작합니다. 스기타산 전어도 거의 전어 중에는 제일 최고급의 맛있는데, 약간 씹을수록 안에 있는 그 전어의 육즙가 쭉쭉쭉쭉 나오면서 씹을 때마다 이거 행복이에요. 그냥 행복입니다. 이런 전어는 거의 다른 데서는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스시는 이거는 도미를 껍질을 남기고 잘 숙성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 씹으면서도 이제 뭐라 할까요? 이제 그냥 스시가 맛있어요. 이제 스기타산 스시는 샤리가 맛있다, 네타가 맛있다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스시가 맛있습니다. 세 번째는 전갱이, 아지입니다. 아지는 야금이라고 해서 생간이나 실파 같은 것은 이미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 스기타산 스시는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그렇다고 해서 샤리가 크다는 것보다 가지하는 이 생선 자체가 좀 커요. 근데 이 스시 밸런스는 기가 막히게 맞습니다. 자, 이날의 베스트 중에 하나였던 이거는 삼치예요. 사라를 분쇄해서 안에는 겨자가 들어가는데 이 숙성된 게 어떻게 표현하면 되는지 모르겠지만 부드러워요. 부드러우면서도 정말로 맛있었어요. 자, 이거는 가스고다이라고 해서 어린 도미인데요. 이거는 이미 위에 소금 뿌려주시고 주셨습니다. 이것도 맛있었지만 다른 맛있는 거 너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 한 피스는 굳이 아주 맛있다고 하기에는 좀 그랬었습니다. 이거는 주토로인데요. 이날은 오마에서 연승어법라는 방법으로 잡았던 179kg짜리의 등살에 있는 주토로라고 하십니다. 근데 제가 참치 같은 경우에는 꼭 스기타산이 최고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참치는 스시 아라이상이 갖고 있는 참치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개인 취향이라서 뭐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겨울에 참치의 특유한 향은 조금 약했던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서는 정어리라고 해서 이와시라고 한 생선인데요. 이거를 세 피스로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것도 안에 생강, 실파 같은 것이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스기타산 특징은 이런 플러스 알파 되는 생선을 뭐 썩음이나 그 식초를 해서 만드시는 뭐 등푸른 생선 종류에서 특이하게 생선을 진짜로 맛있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이거는 보리새우입니다. 보리새우도 영업시간 전에 미리 뭐 삶아서 이제 준비해 놓으신다고 하세요. 근데 이제 서빙하기 직전에 다시 한번 좀 따뜻하게 해서 주신다고 하는데, 이 방법이 어떤 식으로 그거를 따뜻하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부드러워요. 어떻게 그렇게 질감 나오는지도 그것도 저도 지금 연구 중입니다. 방어입니다. 방어를 이제 이거는 훈제 아니고 껍질만 살짝 아부리를 하셨다 하는데 두 피스를 주셨습니다. 이것도 뭐 다른 등푸른 생선하고 비교했을 때는 맛있다, 그 정도입니다. 이거는 금름돔인데요. 껍데기만 살짝 구워가지고 위에 겨자가 올라가는데, 이거는 진짜 스기타상 스시 중에도 진짜 top 3에도 들어갈 정도 맛있습니다. 참치 오토로 부위도 주시네요. 이거는 스나즈리라고 한 오토로 중에도 좀 스지가 있는 부위인데, 근데 이것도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이거는 풋반조개입니다. 이것도 아까 안주에서도 먹었지만, 이거 니기리 하기 직전에 살짝만 삶아주시고 단맛을 올릴 정도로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장어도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이제 가시는 아예 없고요. 그냥 부드러워서 입 안에서 그냥 녹아요. 녹습니다. 진짜로 맛있습니다. 이 바지락 장국도 이것도 기가 막힙니다. 마지막에 계란으로 이날도 역시 4시간 동안 지냈던 식사 시간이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6개월 만에 일본 최고의 스시집을 찾아왔습니다. 일단 스기타산은 제가 지금은 거의 1, 2년에 두 번은 올 수 있는 행복을 갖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한번 더 예약 잡고 나왔었는데요. 근데 일반 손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그냥 신기 고객은 이제 안 받고 있는 상태라고 하시네요. 그리고 대기 같은 거는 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거의 예약 불가의 상태입니다. 근데 여기가 미슐랭 원스타예요. 근데 뭐 원스타냐 투스타나 쓰리스타냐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자기가 먹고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는 게 그게 가치가 있는 가게 아닙니까? 오늘도 역시 정말로 많은 걸 배우고 갑니다. 그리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그리고 내년에도 더 맛있는 것들이 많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저도 맛있는 음식을 할 수 있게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